안녕하십니까, 박성호입니다. 러시아에 대한 서방의 제재가 실제 어느 정도 충격을 주는지에 대해 궁금한 분들이 많습니다. 이에 대해 러시아 매체 알티가 명쾌한 분석을 내놨습니다. 러시아인들이 경제 제재의 충격을 느끼는 것은 사실이지만 견디지 못할 그런 수준은 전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다 쓸데없는 어리석은 짓이며 제재는 과거에도 별 효력이 없었고 미래에도 마찬가지라고 결론 지었습니다. 미국 주도의 서구 세계가 러시아라는 국가와 시민, 기업에 가한 경제 제재 항목은 무려 일만 건이 넘습니다. 할 수 있는 제재 카드는 모두 동원했습니다. 수년 동안 서구가 이란에 가한 제재가 삼천육백 건이니까 엄청난 숫자입니다. 서구는 러시아가 크림을 병합한 이천십사 년부터 제재에 나섰습니다. 에너지, 군산복합체, 금융섹터에 제재를 가했습니다. 그때부터 러시아인들은 제재하면 떠오르는 예측과 제재 실행으로 인해 나타나는 결과와의 차이를 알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오 년의 경우 러시아인들의 육십 퍼센트는 그들의 실제 생활에 제재가 아무런 충격이 없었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는 구십 퍼센트가 아무 지장을 못 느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러려니 하고 적응한 겁니다. 실업률은 전혀 증가하지 않았고 낮은 인플레이션은 소비자 대출이나 담보대출의 확대로 이어져 부동산 붐도 일으켰습니다. 러시아는 서구의 제재로 오백억 달러의 손실을 입었지만 만회할 수 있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이천이십 년 삼월 러시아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자신은 서구의 제재에 신경 쓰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 국민들도 이런 감정을 공유했습니다. 서구의 제재는 국민들의 삶이나 지도자의 지지율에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대통령에 대한 신뢰가 높아졌습니다. 서방의 정치학자들은 러시아에 대한 제재가 국가적 대의를 위해 국민이 집결하는 효과만 내고 있음을 알게 됐습니다. 우크라이나 특수군사작전이 벌어진 지난 사 개월 동안 도입된 제재는 그 이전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광범위했습니다. 법인과 개인뿐 아니라 제재 대상에는 대통령, 총리, 국가기관도 포함됐습니다. 또 cancel culture의 압력은 에너지, 금융회사, 소매체인, 인력 모집기관에 이르는 다양한 외국 기업들을 러시아 시장에서 철수시켰습니다. 글로벌 스포츠, 문화, 예술, 역사에서까지 러시아의 흔적을 말살하려는 광범위한 시도도 이어졌습니다.
러시아인들은 서구가 자신들의 과거를 지우고 현재를 복잡하게 만들고 미래를 암울하게 해 최대한의 고통을 안겨주려 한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들에 대해 서구는 러시아의 외교정책을 바꾸기 위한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러시아인들은 이를 믿지 않습니다. 러시아의 regime change를 목표로 한 것이지 러시아 국민을 겨냥한 게 아니라고 주기적으로 강변하지만 대다수 러시아인들은 이를 거짓 수사로 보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관련된 것이라면 모두 말살하려는 문화적 밴덜리즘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러시아인들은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차이콥스키, 푸시킨, 톨스토이를 지우는 서구의 광기에 러시아는 경악하고 있습니다. 푸틴 대통령이 말한 대로 영국이 셰익스피어를 지우든 말든 남의 일이지만 왜 그런 시대착오적인 문화적 광기를 러시아에 옮기려 하느냐는 인식을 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제재의 목적이 러시아의 경제 발전을 수십 년 후퇴시켜 주민들의 일상에 불편함을 주고 사회적 긴장을 조성하려는 것임을 러시아인들은 이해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같은 서구의 제재를 극복하고 무력화시켜야 한다는 정서가 높습니다. 지난 삼월 러시아 여론조사센터는 제재가 일상생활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절반의 응답자는 비싼 제품보다는 저렴한 제품을 구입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다섯 명 중에 한 명꼴로 당장 급하지 않은 집수리나 이사, 교육 과정을 유보할 생각이라고 응답했습니다. 고통이 큰 것은 아니지만 서구의 제재로 인구의 육십 퍼센트 정도는 어떻게든 영향을 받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러시아의 사정을 잘 모르는 외국의 관찰자는 이 수치만을 가지고 제재 충격으로 정치적 위험이 증가했다든지 시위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고 떠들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러시아의 가장 권위 있는 여론조사기관 레바다 센터의 조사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나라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으로 보느냐, 그렇지 않다고 보느냐는 질문에 대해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유월까지 대략 육십육 퍼센트에서 육십구 퍼센트가 긍정적으로 대답했습니다. 우크라이나 특수군사작전에 대해 국민들이 동요하지 않고 정부를 지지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푸틴 대통령에 대한 지지도는 삼월에 팔십삼 퍼센트였는데 지금은 팔십이 퍼센트로 별 차이가 없습니다. 러시아인들은 정부와 지도자를 굳게 신뢰하고 있습니다. 오랜 전쟁으로 민심이 이반되고 군이 항명을 한다. 이에 대해 푸틴은 철권 통치를 일관하면서 측근들을 숙청한다든지 하는 이야기들은 모두 거짓말입니다.
심지어 서구 언론들은 러시아 중앙은행장 엘비라 나비울리나가 푸틴의 위협 때문에 중앙은행장직을 한 번 더 맡았다는 황당한 거짓말도 합니다. 정부의 경제수장직을 강제로 맡으라고 협박을 한다는 것은 있을 수도 없는 이야기입니다. 러시아는 자유시장 경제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나라입니다. 냉전시대 철의 장막으로 가려진 공산 독재 국가가 아닙니다. 정보의 유통도 자유롭습니다. 러시아인들도 외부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러시아를 파멸로 이끌려 하는 미국 상황도 알고 있습니다. 최근 로이터스, 입소스 조사 결과에 따르면 바이든의 지지율은 사상 최저치인 삼십육 퍼센트를 기록했고 계속 가라앉고 있습니다. 푸틴의 지지율과는 정반대입니다. 서방 세계는 외국 기업의 철수와 일련의 제재를 가하면서 평범한 러시아 시민들이 거리로 나가 시위를 했으면 하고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러시아의 경제 구조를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러시아인들은 우크라이나 특수군사작전을 푸틴이 지시한 배경이 무엇인지, 전쟁의 궁극적인 책임이 누구에 있는지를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서구 세계가 정세를 거꾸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에서는 은퇴자를 포함해 성인 인구의 절반 이상인 육천만 명의 인구가 어떤 식으로든 국가에 경제적으로 의존하고 있습니다. 공무원, 군인, 법 집행기관 직원, 의사, 교사들이 국가로부터 봉급이나 연금을 받습니다. 이들 가운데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한 항의의 표시를 했으면 좋겠다는 서구의 막연한 희망에 관심을 가지는 사람은 없습니다. 국영은행에 근무하는 근로자들도 회사가 서방의 제재 대상에 올랐다는 것은 알지만 이로 인해 실직하거나 봉급이 삭감될까 걱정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서구가 제재를 하든 말든 국민들의 고용 안정은 보장되고 있습니다. 다만 외자기업 근로자들 가운데 일부가 비즈니스 축소로 재택근무를 하며 최소수당을 받고 있어 미래가 불안합니다. 그러나 맥도널드의 경우에서 보듯 러시아 기업인이 외국 브랜드를 점포 시스템과 직원까지 승계하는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Есть места, которые мы хорошо знаем.
그러면 여기서 맥도널드를 그대로 승계한 새 브랜드 브쿠스노 이 토치카의 커머셜을 잠깐 감상하시겠습니다.
Всегда идем за тем самым. Тем самым вкусом, той самой улыбкой, тем самым «мама, прошу карту», за свиданием, которое было однажды, запахом очага, за кофе, без которого не проснуться, и тем самым моментом, когда зашли за кофе, а остались качать.
원래 맥도널드 커머셜보다 더 잘 만들어졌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모두들에게 오랫동안 익숙했던 그 맛이 그대로 남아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За случайной остановкой и фразой «маршрут перестроен», за тот самый стол, где прогуливали пары, и качеством, за которым стоят десятки поставщиков и стоят стеной. Название меняется, любовь остается.
Те самые сто шестьдесят две тысячи человек уже ждут, чтобы миллионы снова сказали «вкусно» и точка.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외자 기업들이 썰물처럼 빠져나간 초기보다는 러시아 경제 사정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서구 경제제재의 영향을 받는 러시아인들은 대체로 대도시에 거주하는 소득과 교육 수준이 높은 계층입니다. 수입품을 애용하거나 해외여행을 좋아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비자, 마스터카드나 유명 체인의 철수로 불편함을 느낍니다. 하지만 이런 고통은 심각한 수준이 전혀 아닙니다. 러시아 정부는 병행 수입이나 대체품을 마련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일반 서민들은 제재 충격은 그다지 느끼지 못합니다. 또 러시아인들은 경제적 어려움의 원인이 주로 외부적이며 국내 요인은 거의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인들이 전쟁을 수행하는 정부를 지지하는 이유도 이 전쟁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의 것이 아니라 러시아를 어떻게든 약화시키려는 서구 세계와의 전쟁이라는 점을 잘 알고 있다는 점입니다. 러시아인들은 미국 외교정책을 불신하는 푸틴 대통령의 정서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소련이 해체되면서 러시아에서는 철의 장막은 지나간 과거로 미국이 믿을 수 있는 친구가 될 수도 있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은 실현되지 않았습니다. 나토의 유고 폭격, 중동전 등으로 신뢰에 금이 가기 시작하다가 미국이 후원한 이천십사 년 우크라이나 마이단 폭동 이후 신뢰는 결정적으로 깨졌습니다. 이후 미국과의 대립이 심화될수록 푸틴 대통령의 지지는 높아졌습니다. 따라서 러시아 사회는 푸틴 대통령이 정치적 지지를 끌어모으기 위해서가 아니라 국가 안보를 위해 외교 정책을 지휘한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소간의 경제적 어려움이 있어도 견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러시아 정부도 경제가 어렵다는 점을 솔직히 인정합니다. 미하일 미슈스틴 총리도 러시아의 경제가 최근 삼십 년 이래 가장 어렵다고 털어놨습니다. 어려운 것을 아무 문제 없다는 식으로 덮어버린 게 아니라 국민들이 이해하고 있는 만큼 정부와 함께 극복하자고 호소한 겁니다. 러시아 정부는 이천이십이 년 지디피가 십 퍼센트 정도 감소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제학자들은 인플레이션이 연말이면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가 되지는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물론 인플레이션은 상류층과 중산층, 서민에 따라 체감 정도는 상당히 다릅니다. 같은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라도 서구와는 체감 정도가 딴판입니다. 실업률은 팔 퍼센트 정도가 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지만 공공부문만큼은 보호됩니다. 러시아인들은 이번 고비가 지나면 국가가 더욱 강대해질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